어? 뭐야? 와 있었네?
추석인데 눈치만 줘서 빨리 왔어.
눈치?
취업 안 한다고 눈치 주고, 집에만 있지 말고 친구 좀 만나러 다니라고 그런 거 눈치 주고. 그래서 그냥 하루만 있다 왔어.
그러니까 취업 좀 빨리빨리 하지 그랬냐. 밖에 나가서 친구도 좀 만나고.
취업, 친구, 됐다 됐어.
밥은 먹었어?
입맛이 있겠니 지금?
그래? 그럼 나 집에서 뭐 좀 싸왔는데 안 먹을 거지?
못 싸왔는데?
뭐 전이랑 추석 음식 이것저것?
그래?
뭐야, 입맛 없다며.
야, 그래도 싸운 사람 정이 있지. 이걸 어떻게 안 먹냐. 먹을 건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누나! <laughs> 와. 음.
쫄깃해. 음.
음. 음. 음. 음. 음.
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집에서 밥 안 먹고 왔어?
어? 아니? 아, 먹고 왔지? 어. 먹었어, 먹었어. 응.
아, 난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아, 집에서 하도 먹고 왔더니 물려.
아, 그럼 나도 그만 먹어야겠다.
어? 야, 아니야, 더 먹어. 이 누나가 너 다 먹을 때까지 앞에서 기다려줄게.
아니야, 됐어. 나 배도 부르고, 나 그리고 갑자기 입맛도 없어지고. 아, 너 올라가서 좀 쉬어. 이거 내가 치울게. 서울까지 오느라 힘들었겠다.
뭐야, 갑자기? 텐션이 확 낮아졌네. 아무튼 난 그럼 올라가서 쉰다. 아, 버스를 3시간이나 타고 왔더니 아, 몸이 뻐근하네.
어. <laughs> 좀 쉬어. 어. 그래.
아, 역시 집이 최고라니까. 아, 맞다. 핸드폰.
어, 엄마. 아, 미안, 미안. 아, 내가 요새 바빠가지고 내가 다음에 갈게. 어. 아, 미안해. 나 이번에는 좀 바빠가지고. 어, 그래서 그런 거야. 내가 다음에는 꼭 갈게. 어, 미안해. 응, 알겠어. 나도 고마워.
야, 너 뭐야?
어? 어, 뭐가?
너 집 안 갔어?
어, 나 사실 집에만 있었어.
아니, 추석인데 왜 안 가?
아, 뭐 번듯한 직장도 없고 괜히 내가 초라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성공한다고 말하고 서울로 올라왔는데 제대로 이룬 것도 하나도 없기도 해서 그냥 얼굴 보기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무리 그래도 추석인데 집에 혼자 있고 그러냐. 부모님도 보고 싶어 하실 텐데. 야, 그리고 부모님한테 직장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부모님은 그냥 네가 건강만 하면 그런 행복하신 거지.
그래도.
시끄러. 시끄럽고 너 지금 당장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고 지금이라도 빨리 부모님 뵈러 갔다 와. 아, 빨리!
아, 알겠어, 알겠어.
좋아. 자, 따라한다. 나는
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나는 부모님께 하나밖에 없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나는 부모님께 하나밖에 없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오케이, 출발.
고마워.
가서 부모님 꼭 안아드리고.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음, 알겠어. 나는 부모님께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하나밖에 없는 자랑스러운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
아들이다. 갔다 올게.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처음 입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어, 엄마. 아니, 그냥 보고 싶어서. 어. 아니, 또 보고 싶을 수도 있지. 아, 잘 들어왔어.
그리운 날에. 음.